네. 예. 자, 오늘 그 2020년 대비 전공한문, 그 1, 2월 이론 정리반에 이어서 3, 4월 이제, 1, 2월 그 기출문제 분석반에 이어서 3, 4월 이론 정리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이제 개강이고 첫 시간이니 그 또 뭐 진행에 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. 그죠? 매 강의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똑같은 말입니다. 저로서는 뭐 다른 이야기가 있을 수가 없죠. 1, 2월 달에 이렇게 공부하겠다 해놓고 3, 4월 때 또 바뀌고 5, 6월 달에 또 바뀌고 그럴 수는 없습니다. 그죠? 따지면 뭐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뭐 공부하는 방식이랄까 이런 거는 똑같은데 그래도 형식적으로 첫 시간이 계획을 좀 말씀드리는 게 좋겠습니다. 우선에 그 진행 계획이란 게 저로서는 뭐 교재를 보면은 바로 나와버립니다. 그죠? 그래서 교재 설명으로 대체할까 생각합니다. 그죠? 저는 이게 이 교재 자체가 이 진행의 단계입니다. 여러분. 저로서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1, 2월 달에 그 온고지신이라는, 그죠? 이렇게 논어구절에 있는 것을 따서 이렇게 거창하게 책 이름으로 삼았습니다. 여러분. 온고지신이라고, 그죠? 자, 이 의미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애끝을 곱씹는다는 것은, 애끝이라는 것은 이미 나왔던 이런 기출문제겠죠. 그죠? 자, 이 기출문제에 관해서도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그죠? 예전에 이 주관식 시험에서, 그죠? 이 선택형 시험으로 거쳤다가 지금 이 서답형 시험이죠. 그죠? 요게 여러분 2014년도부터, 그죠? 작년 11월에 2018년도까지 진행되고, 그래서 2019년도 대비고, 그죠? 2020년도 이제 우리가 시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 6년간의 기출문제가 제일 중요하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죠? 그게 이제, 기평이고, 뭡니까? 그 서술형이고, 이렇게 논술형이고, 자, 이런 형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내용을 엮은 책이 이제 온고지신이었죠. 그죠? 자, 이 기출문제를 보고 이제 새 것을 한번 알라고 하는 그런 의도였습니다. 그죠? 자, 이제 우리 대비가 2020년입니다. 그죠? 결국 2020년 올해 이제 연말에 치는 시험에 어떤 문제가 나올 것이냐, 여기에 대한 대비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죠? 자, 이걸 이제 제가 1, 2월 달에 진행을 했습니다. 그죠? 1, 2월 달 진행해서 그 교재가, 제가 새 교재를 안 가지고 작년 교재를 가져왔네요. 그죠? 여기 이제 작년 교재고, 여기에 2019년 작년 문제가 추가돼 가지고 올해 책으로 나온 게 있습니다. 그죠? 저는 막 작년 책에다 추가를 해서 보았는데 그 책을 가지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이제 3, 4월 달에 진행을 하면서도 요 교재는 수시로 참고할 생각이니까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죠? 굳이 이 책이 없으신 분은 구입하실 필요는 없고, 그죠? 그 교육과정평가원에 가면은 이 문제들이 다 이제 올려져 있으니까 다운받아가지고, 이건 뭐 가지고 있는 기본 중에 기본이겠죠. 그죠? 시험 준비하면서 기출문제도 안 가지고 공부한다. 그거는 좀 무모함에 가깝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죠? 책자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좀 편하겠고, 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. 그렇지 않으면 교육과정평가원에서 출력을 해서 좀 나름대로 편집을 해가지고 깔끔하게 편집을 해서 수시로 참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죠? 자, 이게 1, 2월 달이고, 이제 이어서 이제 3, 4월 달에 이렇게 뭡니까? 박문양래라고, 그죠? 이렇게 또 이제 논어의 구절을 활용해 가지고 외람되게 책 이름으로 삼았습니다. 그죠? 자, 이제 이 문으로 넓히고 예로서 요약한다 이래 되는 거죠. 박지여 문 그래 되죠. 문. 자, 이 내용은 이제 크게 보면 이제 우리가 그 기출문제를 보고 나름대로 이제 시험에 이렇게 체계를 잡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이런 시험이 이런 방식으로 나오니까 또 이런 범위로 나오니까, 그래서 체계를 잡는다는 게 시험이 출제되는 이 방식과 시험에 대한 범위를 가늠해서 나름대로 체계를 잡아야 되겠죠. 그죠? 이제 이걸 이제 보충하는 시간이라고 보겠습니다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나름대로 한문학의 개론적인 지식에 해당되는 이론적인 이런 내용도 좀 알아야 되네요. 그죠? 시험에 많이는 안 나오지만은 이제 이 이론에다가 이제 해당되는 문장을 엮은 책이 박문양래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예전에 이제 이 10개 영역별로 하여, 10개 영역별로 하여, 그죠? 교과교육론부터 뭐 한시, 경서, 소설, 산문, 그죠? 뭐 국역연서, 문법, 뭐 이런 걸 쭉 해서 이제 뭐 앞장에 먼저 이론을 싣고, 그 다음에 문장을 싣고 그랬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제가 올해 이 책을 새로 이제 만들 계획이었는데, 그 온고지신하고 마찬가지로 박문양래도 작년 책이 좀 재고가 있어서 올해 다시 만들기는 좀 어렵다는 얘기를 학원으로부터 듣고 작년 책을 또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 그죠? 이제 올해 책을 다시 만들었으면 새로 만들지는 못하고 여기에 그 전에 있었던 이 기출문제가 좀 추가되어 있습니다. 그죠? 이 기출문제는 이건 말고 2013년도부터, 그죠? 따지자면 이게 뭡니까? 이 99년, 97년도부터죠. 그죠? 이렇게 97년도부터 2013년도까지, 그죠? 자, 이 문제가 거의 대부분이 여기에 실려져 있습니다. 그죠? 작년 책 이 책인데 거의 실려져 있습니다. 여기서 너무 오래된 거는 제가 빼버리고 새로 편집하려는데 이제 새로 작년 책을 쓰다 보니까 이게 그대로 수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다 다루지는 못하고 그 중에서 볼만한 가치가 있는 거, 또 이 문제에서 중복돼서 출제된 거라든지 아니면은 발문의 형식이 거의 비슷하여 주목을 한번 해볼 가치가 있겠다, 이런 내용을 가지고 주로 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죠? 이제 우리가 요거 다룰 내용이 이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이 이론이라는 게 영역별로, 그죠? 뭐 문법이 뭐는 문법을 정리해야 되고, 문체가 시험에 나오면 문체도 한번 정리해야 되겠고, 이런 게 나름대로 여러분들의 이것만 가지고는 다 된다고는 말을 못하죠. 그죠? 그러나 기본은 아마, 그죠? 이 제시된 이 이론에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추가를 하면은 시험 준비에 어느 정도 최선을 다하는 의미가 될 정도의 기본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죠? 소설이면 소설사라든지 한시면 한시에 대한 기초 지식이라든지 이런 정도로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은 되겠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장은 영역별로 그 해당되는 영역의 이론에 연관되는 그런 문장들인데, 이 지금 이 책의 문장이 한 500문장이 넘을 겁니다. 그죠? 이것만 해도 여러분 엄청나게 많죠. 그죠? 근데 뭐 개별적으로 보면 또 뭐 공부를 또 한없이 많이 합니다. 그죠? 아무튼 이 이제 3, 4월 달에는 이런 이론과 문장이 합쳐지고 그 좀 오래된 기출문제 중에서 몇 문제를 추가해서 본다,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. 그죠? 이게 이제 3, 4월, 그죠? 지금 진행할 그런 수업이다, 이렇게 하시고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영과 후진이라고, 그죠? 이건 맹자구절에 있는 구덩이를 치우고 나서, 그죠? 그 뒤에 이제 나아간다, 이렇게 해서 영과 후진이 했습니다. 그죠? 자, 이 내용은 이제 그 각 영역별로, 그죠? 영역별로. 자, 이건 이제 우리가 이렇게 문장을 공부를 했지만 또 별도로, 그죠? 추가하고 심화라 해서 영역별로 이제 강동 문장을 이렇게 모았습니다. 그죠? 자, 이건 이제 쉽게 영역별로 이렇게 모았다면은 이건 이제 우리가 보통 말하는 한문에서 어떤 장르별로 이렇게 모은 건데, 그죠? 첫 번째가 이제 경서, 그죠? 그 다음에 설화, 뭐 소설인데 설화, 소설 이렇게 같이 나누고, 그죠? 설화, 소설 이렇게 나누고, 이게 이제 1번, 2번 애가 이게 이 두 파트로 나눠지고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시화 문제, 그죠? 시화하고 이렇게 비평의 문제를 또 1하고 2로 나누었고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역사 산문, 그죠?
사기하고 뭐 삼국사기 열전 뭐 이런 걸 하나 나눴고, 그죠? 그 다음에 야 소설이 들어갔고, 그죠? 그 다음에 예전에 이제 이 실학 문제하고 그 소품문에 관계되는 거죠. 척독이라든지 뭐 이런 게 시험에 좀 나와서 주로 이제 이렇게 소품에 관계되는 거, 그죠? 이런 게 이제 한 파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총 8개인가 이렇게 될 겁니다. 8개 맞습니까? 4개, 5, 6, 7개. 아, 한 시가 하나 빠졌나? 뭐가 하나 빠졌나? 그죠? 이 2개, 4개, 5개, 6개, 7개. 뭐가 하나 빠졌지? 8개인데, 그죠? 실학 한 시고, 경서가 있고, 설화. 아, 설화가 하나 별도로 들어가 있고, 소설이 2개고, 그래 되는가 보다. 그죠? 그러니까 아무튼 이렇게 8파트로 나눴습니다. 그죠? 자, 이 교재도 그 삼국사기라든지 삼국유사라든지 이런 것까지 이제 역사산문 안에 설화하고 역사산문 안에 나눠져 가지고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양이 너무 많아 가지고 올해는 대폭 좀 줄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죠? 일단 이게 이제 그 5, 6월 달에 진행하는 그 강독반이라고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젊은 근사조, 그죠? 이렇게 간절하게 묻고 가까운 것을 가지고 생각해보는 이런 책이랍니다. 문제집입니다. 그죠? 문제집인데 우리가 이 모의고사 문제집을 모아가지고 했는데 이건 이제 그 발문에 대한 어떤 연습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결국은 우리가 강독도 좋고 이론도 좋고 뭐 다 좋지만 결국 뭡니까? 문제를 푸는 점수를 따기 위한 우리의 시험 공부입니다. 그죠? 그런 의미에서 이 유형별로 이렇게 유형별로 연습해보는 그런 문제가 무궁무진하면 참 좋겠는데 저로서는 한 몇 년간 있었던 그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건 이제 7, 8월 달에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네요. 그죠? 그 뒤에는 이제 모의고사를 예전에는 제가 석 달도 하고 그랬는데 요새는 뭐 석 달까지는 제가 할 체력이 못 따라주는 것 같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뭐 한 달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일단은 이 단계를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요즘 뭐 시험에 최근에 경량이라든지 이런 것은 이 시간에 다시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그죠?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요즘 뭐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데 유튜브에 또 이렇게 제 이름을 검색해 보니까 제 이름하고 같은 사람이 축구 선수에 있죠. 정우영이라는 축구 선수가 있어가지고 그 애가 유튜브에 막 왕창 다 차지하고 저는 저 뒤에 아니면 이렇게 유튜브에 정우영 이렇게 뭡니까 한문이라고 이렇게 치거나 이렇게 하면은 정우영만 치면은 축구 선수가 다 차지해버리고 저는 찾기 어렵고 한문까지 치니까 제가 1, 2월 달에 이게 그 올려놨던 설명에서 올린 그게 올라져 있더라고요. 그러고 예전에 뭐 그 작년이나 재작년 강의도 막 올려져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런 것까지 볼 필요는 없겠지만은 올해 1, 2월 달 했던 이 설명을 필요하시면 참고로 보시면은 시험이 출제가 대충 어떻게 된다 이런 걸 제가 말씀드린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싶으면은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생략하기로 하고 요 이야기만 조금 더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죠? 자, 우선에 이 교재를 보시면은 이게 그 10개 영역별로서 한문 교과교육론, 경서, 문법, 문짝은 뭐 거의 뭐 언급할 거 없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한문학 개론, 한문학사. 한문학사가 비중이 굉장히 크고 문장이 많은데 일단 요즘 뭐 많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뭐 한문학사보다는 주로 문장을 보는 그런데 비중을 많이 둘 겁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국역연습, 한시, 한문소설, 역대 산문선도 이렇게 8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교재 수록 문장의 목차가 다 나와 있고, 그죠? 교과교육론부터 이렇게 진행되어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교재가 이제 그 8강까지 되어 있는데, 첫 번째가 이제 이 뭡니까? 아까 봤지만은, 1997년도부터 2013년도까지. 그죠? 이것만 해도 거의 16년, 7년이 됩니까? 그죠? 3년에 13 다음 16년 정도 되네요. 그죠? 이 기출 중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좀 관련되는 것만 몇 문제 뽑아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죠? 자, 이게 1파트고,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파트가 이론 부분입니다. 그죠? 이론 부분입니다. 그죠? 그래서 뭐 경서 이런 거는 뭐 이론이란 게 뭐 별도로 책으로 봐야지 어떻게 이거를 A4 용지 몇 장에 정리를 하겠습니까? 그죠? 아무튼 이제 이론인데 이 이론 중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문법 지식이라든지, 그죠? 뭐 문체라든지, 그 다음에 한문학 개론에 관계되는 그라든지, 그 다음에 한문학사에 대한 지식, 그죠? 이런 게 쭉 좀 소개되고 있는데, 많이는 아니지만은 공부의 체계를 잡고, 그죠? 공부를 담는 바구니를 만드는 의미에서, 그러니까 바구니도 없이 아무데나 막 이렇게 쌓아 놓는다고 쌓아놓기만 하면 활용에 좀 문제가 있죠. 그죠? 뭐 컴퓨터에도 뭡니까? 폴더마다 이렇게 정리가 잘 돼야 찾아지지, 아무데나 이 쑤시 넣어 놓으면은 나중에 어디 있는지 몰라서도 못 찾는 경우가 많죠. 그죠? 그래서 이건 틀을 잡는 게 중요하겠다 이 생각됩니다.
그 자체로는 뭐 비중 있게 잘 안 나오지만은 그래도 이런 데서 여러분 흔들려 버리면은 공부가 좀 가시적으로 이렇게 자기 스스로 이렇게 성장해 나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가 좀 어렵다고 이렇게 여겨집니다. 그죠? 그래서 이게 결코 소홀하게 볼 문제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관련되는, 그죠? 이렇게 그 문장을 실었습니다. 그죠? 조금 뒤에 어떤 파트는 뭐 문제가 몇 문제 실려져 있는데 그 의미는 두지 마시고 그 문제를 보시려면은 이런 책을 참고하는 게 좋지, 여기는 뭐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. 그게 이제 강도 가는 문제겠죠. 그죠? 그래서 뭐 따지자면 여기 한 30% 차지한다, 이게 한 20% 차지한다 그러면은 수업에서는 이게 한 80% 정도 차지하는 이런 정도의 비중으로 진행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우리가 일주일에 그 한 뭐 6시간 정도, 그죠? 10시부터 5시까지 하면 뭐 쉬는 시간 빼면은 뭐 그렇게도 잘 안 나오는데, 그죠? 그리고 뭐 두 달에 8, 8주 동안 하는데 그 기간 동안에 이 지금 책이 600페이지가 넘네, 그죠? 600페이지가 넘는 책을 다 해석하고 한다. 이거는 뭐 거짓말이고 뭐 몇 달이 걸려도 다 못할 수도 있죠, 그죠? 그래서 제가 이 보충 프린트로 이렇게 보충 프린트를 해서 매주 이렇게 제시를 해 드리겠습니다. 해석한 것도 있지만은 해석 못하고 있는 거는 이 참에, 그죠? 이제 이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시험에 어떤 기본서로 삼으실 분들에게만 이 책을 가지고 기본서로 삼지 않고 참고만 하고 내 나름대로 뭐 이한식가문을 가지고 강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책을 가지고 강독을 한다 이런 분한테는 제가 권하고 싶지 않고, 오직 이 박문양래 이 책을 가지고 기본서로 택해 가지고 한 10회독 정도 하겠다고 이런 마음을 가진 분한테는 이 자료집 1권, 2권, 3권이 있다는 걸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죠? 다른 게 아니고 이건 해석을 모아놓은 겁니다. 해석을 모아놓은 해석 자료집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이 보충 프린트에 이 문장의 해석은 자료집 몇 쪽에, 그죠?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자료집 525쪽이면은 이 문장의 해석은 자료집 525쪽을 보면은 해석이 있으니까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라는 그런 것은 제가 문장마다 연결해서 보충 프린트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수업 시간에 다루지 못했다든지 이런 문장은 이걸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. 그죠? 이 책을 가지고 이 박문양래를 가지고 그 임용의 기본서로 삼으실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. 그죠? 그리고 이 자료집에 있는 해석이 요즘 뭐 고전번역에 보면 웬만한 게 다 올라져 있습니다. 그죠? 물론 없는 것도 있지만, 그죠?
근데 이제 뭐 고전번역을 또 다시 보고 또 그걸 출력해가 모으고 이러려면 시간이 걸릴 텐데, 막 한 자리에 모아놨다 이런 데 의의를 두면은 또 둘 수도 있겠죠, 그죠? 막 그렇게 정도 아시고 수업 시간에 모든 문장을 다 보고 갈 수는 없다. 이렇게 양해를 먼저 구합니다. 그죠? 다 본다고 능사는 아니겠죠, 또. 자, 그 정도 교재에 대한 설명 이루어졌고, 그죠? 뭐 진행 방식 말씀드리고, 그러면은 뭐 다 말씀드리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죠? 그래서 1강은 이제 경서부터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죠? 그러면은 잠시 쉬었다가 다시 2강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죠? 예. 제 간단한 설명에 의해서 마치겠습니다. 예.